녹슨 가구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. 이 방청제 하나면 해결됩니다. 단순히 녹을 제거하는 것을 넘어 금속 표면에 강력한 방청 코팅막을 형성해 한 번 사용으로 백 년 동안 다시는 녹슬지 않게 해줍니다. 사용 후 금속 표면은 마치 새 제품처럼 반들반들하게 되살아나요. 이 제품은 최신 소재 과학기술을 적용해 금속의 녹 속에 있는 산소를 분리함으로써 녹을 다시 금속으로 되돌리는 원리예요. 반응 과정에서 거품 하나 나지 않으며 자동으로 녹이 스며든 틈까지 채워줘서 표면이 매끄럽고 깔끔하게 복원됩니다. 그래서 녹슨 가구도 마치 새로 산 것처럼 새 것처럼 변신. 게다가 녹 제거 후 금속 표면에는 산소 차단이 가능한 초고경도 방청 코팅층이 형성되는데 이 코팅은 스크래치나 마찰에도 쉽게 벗겨지지 않아 오랜 시간 효과가 지속되어 철제 가구, 자동차 휠, 집안 배관 등 다양한 금속 제품에 모두 사용 가능? 오래된 금속 제품도 이 제품 하나로 확실하게 리폼할 수 있습니다. 가정의 금속 가구 수명을 백 년 더 늘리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. 아! 지금 일 플러스 일 특별 할인 행사 중이며 구, 팔백 원만 추가하면 이 병을 더 드리는 파격 혜택도 함께 진행됩니다. 일 병으로 약 이십 피나미 면적의 녹 제거가 가능해요. 무엇보다 칠 일간 무료 체험도 가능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전액 환불 보장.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